지금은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 오징어 놀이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 최근 몇 주 동안 한국 드라마입니다. 전 세계 100만 명과 함께 사랑받는 큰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세계 영화. 그리고 이것은 흥미로운 줄거리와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매우 멋진 장면과 함께 그들 중 가장 위험한 것을 어떻게 촬영했는지, 죽음의 장면을 무대에 올리는 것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배우들이 위험을 무릅쓴 것, 당신과 함께 광고의 최고를 알아봅시다. 이번 호에서 나는 말하고 보여줄 것이다. 오징어 놀이에서 가장 위험한 장면을 촬영한 방법. 경고, 스포일러가 많을 것입니다. 빨간불, 녹색 등. 첫 번째 게임은 드라마의 주인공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몇 주 만에 첫 번째 게임을 위해 많은 패러디가 촬영되었습니다. 수십억 개의 비디오가 TikTok에 나타났습니다. 인형이 노래를 부르는 소리와 함께 촬영. 그리고 그 장면 자체는 아무도 감동하지 않게 하지 않았다. 대체로 왜냐하면 여기 그 샷은 모든 것이 거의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아무도 진짜로 죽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 장면의 풍경은 정말 거대했습니다. 첫 번째 시리즈에서 본 인형도 실제로 같은 거인. 지금 그녀는 징조나 카운티에 서 있습니다. 서울에서 3시간 거리 서사시 장면 엑스트라의 두 번째 원인. 현장에는 정말 456명이 출연했다. 가면을 쓴 경비원을 세지 않음. 이 파업. 그런데 이것이 촬영의 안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배우들은 장면에서 우르르 몰려 부상을 입을 위험이 있었다. 문으로 탈출. 그리고 서로 부딪힐 위험이 있는 질병, 폭포를 잊지 마세요. 게임의 많은 참가자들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주인공 SUNKI를 포함하여. 그리고 이러한 목적을 위해 세트에서 사용되었지만 매트리스의 안전 현장을 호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훨씬 더 위험한 것은 다른 게임이었다. 줄타기 매력. 참가자들이 해야 했던 세 번째 게임, 그 규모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기억됩니다. 시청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처음으로 정말 거대한 풍경을 봅니다. 인형이 있는 거대한 들판, 큰 슬라이드가 있는 센서 및 놀이터. 두 번째 게임부터도 서사시입니다. 하지만 나처럼 줄다리기 플랫폼은 훨씬 더 서사시적입니다. 플랫폼 양쪽에서 지상 수십 미터 위 위치. 명령을 내리고 줄다리기 시작. 잃어버린 자들은 구원의 기회도 없이 날아간다. 물론 로프 장면은 큰 것을 사용하여 촬영되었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의 양. 그러나 촬영 과정을 완전히 안전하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영웅과 같은 배우들도 플랫폼에 섰습니다. 지상의 위치. 그러나 땅이 훨씬 더 가까웠다. 몇 미터. 영웅이 죽을 운명이었던 배우들. 말 그대로 작은 심연에 매달려 그 자체가 위험하다는 것. 촬영할 때도 모든 배우들은 기본적으로 플랫폼을 끊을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그들을 기다리는 힘든 땅이 없었지만 상자와 강력한 안전 요소. 누구에게도 떨어지고 싶지 않았다. 다행히 촬영장에서는 부상이 없었다. 하지만 배우의 힘은 많은 것을 주었다. 유리다리로 5번째 게임, 부분적으로 줄다리기 규칙과 비슷합니다. 결국 패배의 경우 영웅은 게임에서 탈락했습니다.
또한 넘어진 후 땅에 부딪혀 죽습니다. 줄거리별 다리에서 지면까지의 거리는 매우 컸다. 하지만 물론 세트장에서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다리는 우리가 화면에서 본 것과 같았습니다. 땅에는 약 1m 반이 있었다. 꽤 조금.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배우에게 불편해졌다. 칸사백 역을 맡은 전영 씨가 말했다. 이 장면을 촬영하는 것이 무서웠다. 그런데 허윤정은 이 역할이 영화 데뷔작이었다. 나에 의해 한국 슈퍼모델은 그녀를 완벽하게 다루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으로 돌아가 배우들은 정말 강화창에 뛰어들었다. 촬영을 위한 깨지기 쉬운 창문이 없었습니다. 대신 배우들은 작은 플랫폼에 착륙했습니다. 그것은 즉시 그들의 발 밑에서 갔다. 그것은 배우들은 말 그대로 넘어지는 느낌을 경험했다. 그러므로 두려움의 조롱이 아닌 감정. 그리고 산우가 글레이저를 밀어내는 장면, 플레이어 번호 0. 그렇지 않으면 17주연. 그것은 더 이상 땅에 1m 반이 아니었다. 그리고 더 많은 배우는 날아내려야 했다. 물론 보험과 함께 케이블은 믿을만했지만, 그리고 바닥에 상자가 있었다. 무엇이든 잘못될 수 있었고 배우는 부상을 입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비용이 들었다. 오징어 놀이 촬영면에서 가장 쉽지 않은 것은 6일이었다. 마지막 게임, 실제로 오징어 놀이 결정된 것. 수십억 원을 가지고 신비한 섬을 떠날 사람, 말할 수 없다. 그 장면 전투, 손키 후하다와 산우는 매우 위험했다. 그러나 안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배우들은 understudy 없이 그 장면을 연기했다. 적어도 촬영된 장면과 클로즈업은 정확히 이랬습니다. 이런 장면에서 몇 순간이 있었다. 뭔가 잘못되었을 수 있는. 이것은 산우의 눈에 모래를 던지는 장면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산우가 하늘 훈화를 끝내려고 하는 장면, 칼로 그에게 매달려 물론 세트에 소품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배우의 모든 것 똑같이 위험. 이 에피소드의 출연, 그들의 영웅들만이 부상의 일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장면 자체가 특히 서사시적으로 나왔습니다. 컴퓨터 그래픽과 영화, 비읍, 그들은 그녀를 매우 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게임은 드라마에서 6번째이자 마지막이었다. 그건 그렇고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 원래 HWONDONG, HEG 감독, 드래프트 라운드 6의 이름을 지정할 계획, 좋은 게임 수로. 그가 마음을 바꾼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이름은 지루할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드라마 자체를 볼 때 놓치지 않아도 됩니다. 크리에이터들은 그 안에 많은 디테일을 넣었습니다. 당신이 놓친 많은 것들. 첫 번째 view에서 이것을 고치자. 가장 흥미로운 것을 알아낼 시간입니다. 오징어 놀이에 숨겨진 디테일과 칩, 그리고 또한 몇 가지 드라마 이론을 알게 됩니다. 기훈과 산은 두 명만 결승에 올랐다. 그리고 단 한 명의 키훈만이 게임을 떠났습니다. 다른 455명의 선수들은 모두 이런저런 방법으로 탈락했다. 드라마를 볼 때 추측하기 어려웠다. 이 또는 저 영웅이 정확히 어떻게 죽을까? 그러나 실제로 단서는 예를 들어 필드에 누워있는 산우의 결승에서 자신에게 손을 얹는다. 두 번째 시리즈에서 우리는 본다. 자살하고 싶다고 욕조에 누워 가성 연기를 들이마신다. 메인 킨더 드라마. 파키스탄 알리는 그것 때문에 죽는다. 산욱이 4차전에서 공을 훔치는 것. 이전에 영웅은 고백합니다. 그는 상사로부터 많은 돈을 훔쳤습니다. 번호염 67CNSOBIO시어. 또한 산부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찔렀다. 그는 외부 세계에서 적을 위협했습니다. 그녀가 그의 목에 칼을 꽂았을 때 갱스터 찬독합계 101번은 5번째 재판에서 죽습니다. 다리에서 땅으로 떨어지다. 다리에서 뛰어내린 기억이 있다면 그는 추격자들로부터 도망쳤다. 외부 세계의 빚깡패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디오 XUM 배우 하우선 THUMP가 명성을 얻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나는 도덕적인 깡패를 아주 멋지게 연기했다. 너무 많은 것 같아. 인생에서 호선태는 사악하고 냉담합니다. 사실 그는 그의 영혼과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의 인스타그램은 고양이 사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중 하나에서 배우 자신이 말했습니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그는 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나저나 그는 러시아어로 말했다. 그는 러시아어를 알고 매우 멋지다. 소유의 도시 소개의 이름은 하장케. 그리고 저는 한국 배우입니다. 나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다. 날 무서워하지 마. 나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유발하지 않는다. 이제 세부사항으로 돌아갑니다. 주목할 가치가 있고 키우나 비록 그는 죽지 않았지만 하지만 크리에이터들은 흥미로운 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 시리즈에서 나는 소복에게 그를 풀어달라고 간청한다. 그는 그의 어머니에 의해 맹세합니다. 그것은 그녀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가 그에게서 훔친 것. 소복이 기운을 풀어주자마자 그는 도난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우연인지 아닌지. 하지만 마지막 시리즈에서 우리는 그 마츠키 후나가 죽었다. 이 모든 것은 주요 철학적 하위 텍스트 중 하나로 구성됩니다. 우리가 얻는 드라마, 마땅한 것, 단서는 청중 앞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선수들 앞에서도 플레이어가 처음으로 메인 룸에 도착할 때 그녀는 모두 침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혼란 속에서 벽에 주의를 기울일 것 같지 않음. 하지만 선수들은 그렇게 했어야 했다. 상징적인 단서가 벽에 그려졌기 때문에 게임의 이미지 형태로 줄다리기와 설탕의 날의 모든 게임, 유리 다리로, 그리고 조약돌 게임은 처음부터 묘사되었습니다. 플레이어가 단서를 알아차렸다면 플레이하기가 훨씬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지는 마지막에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보는 마지막 테스트 직전에 이 모든 그림들. 하지만 적어도 결승 진출자들에게는 분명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오징어를 해야 한다. 드라마의 주요 이벤트 중 하나는 BIP의 도착이었습니다. 동물 의상과 가면을 쓴 BIP 페르소나. 마지막 시련을 보았다. 그들의 힘을 과시하고 그들끼리 수다를 떨다. 에피소드 1에서 그들 중 하나가 말했다. 한국의 계절은 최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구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거나. 하지만 그녀는 분명히 말한다. 한국에서의 그 게임만이 아니다. 분명히 비슷한 게임이 전 세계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BIPS가 그렇게 늦게 도착한 이유입니다. 결승까지만 분명히.
이전에 그들은 다른 나라의 다른 게임에서 꺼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게임에는 신화옴의 문구 1이 더 있습니다. 그것은 말했다. 게임을 라이브로 보는 것이 더 흥미롭습니다. TV보다 제외되지 않음. 앞으로 우리에게 보여줄 한국 밖의 게임 또한 제외되지 않음. NETFLIX가 스핀오프로 우리를 기쁘게 할 것입니다. 또는 이 주제에 대한 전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001 오직 기훈만이 게임을 떠났다는 것. 그 외에 그는 살아남았고 오히려 어스플레이어 0, 0, 1 마지막에 밝혀진 것처럼 게임의 주요 주최자이자 제작자였습니다. 그것에 대해 그가 정확히 무엇을 담당했는지 많은 세부 사항을 지적했습니다. 그의 숫자 게임에 대한 그의 훌륭한 지식, 그의 진심 어린 공항 무대 대학살 등. 하지만 더 흥미롭다. 우리는 아버지 KAEHUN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세부 사항도 이것을 지적합니다. 첫 번째 시청에서 쉽게 알 수 없는 것. 예를 들어 키 말하는 에피소드 중 하나에서 그가 유당불내증이라는 것을. 아니면 우리가 대답하는 건 어때? 내 아들의 것처럼. 예, 또 다른 에피소드에서 조약돌 속 4차전 장면에서 빠른 쿼터를 헤매는 우리는 감탄합니다. 그 풍경은 동네를 닮았다. 그는 이 케훈에게 어디에서 살았습니까? 같은 곳에서 태어난 추가로 두 영웅 모두 너무 따뜻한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런 잔인한 게임을 위해 그들은 끊임없이 서로를 지지했다. 기훈은 아픈 일남을 돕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네 번째 시험 전에 그에게 재킷을 주었다. 숫자 001과 함께. 아마도 그는 키문을 보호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결국 그 경비원은 그 번호로 제복을 입은 남자를 죽이지 않을 거야. 제외되지 않음. 시즌 2에서 그들의 이야기가 자세히 전해질 것입니다. 어쩐지 엄마가 기훈이야. 첫 시즌 내내 그의 아버지에 대해 한마디도 아프지 않았다.